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첫째 날. 와! 빛이 생겨라. 빛과 어둠은 나누어져라. 빛은 낮이 되고 어둠은 밤이 되어라. 쿠르! 둘째 날. 물 가운데 넓은 공간이 생겨 물과 물이 나누어져라. 저건 하늘이다. 셋째 날. 하늘 아래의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은 드러나라. 뭍은 마른 땅으로, 물은 바다가 되어라. 땅은 풀과 씨 맺는 식물, 그리고 열매 맺는 온갖 과일나무를 내어라. 보기에 좋구나. 넷째 날. 이제 큰 빛과 작은 빛이 있어 밤과 낮을 비추고 계절과 날과 해를 구분하게 하여라. 별들도 하늘같이 빛나거라. 다섯째 날. 물은 물고기를 종류대로 내어라. 새들은 땅 위에 하늘을 날아다녀라. 모든 살아있는 생물은 많아지고 튼튼해져라. 여섯째 날. 땅은 온갖 동물들을 내어라. 가축과 들짐승을 종류대로 내어라. 보기에 좋구나. 이제는 우리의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들자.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생명을 불어넣어서 아담을 만드셨어요. 난 아담이야. 너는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마음대로 먹어라. 네, 아우 맛있어. 에덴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특별한 나무가 있었어요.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은 좋지 않으니 함께 살 짝을 만들어주겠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담이 모든 생물들의 이름을 짓는 것을 지켜보셨어요. 토끼, 염소, 사슴, 원숭이? 난 개미 할기래. 응? 그러고 보니 나랑 닮은 것이 하나도 없네. 외롭고 쓸쓸하다. 잠시 후 슉, 스륵스륵, 스르륵.